홈으로 돌아온 댈러스가 육 차전 컨퍼런스 파이널 진출을 노립니다. 오클라호마에서 치러진 지난 오 차전 셰이의 삼십 득점 고군분투에도 불구하고 삼십 득점을 동반한 트리플 더블을 찍은 돈치치와 워싱턴 대신 각성한 데릭 존스의 활약에 힘입은 댈러스가 승리를 거뒀는데요. 그 결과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진 서부 일 위 오클라호마인데 오클라호마가 여기서 살아남을지 아니면 댈러스가 돌풍을 이어나갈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점프볼된 공을 자연스럽게 컷인 덩크로 승화시킨 원정팀 오클라호마가 일 쿼터 먼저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Floor into the lane. Second straight start for Joe. Started just one.
본인의 미스를 직접 해결한 개포드에게 내준 putback 득점을 제외 돌트를 필두로 앞선에서 돈치치를 압박하는 수비로 재미를 본 오클라호마는 셰이의 손을 떠난 볼 무브를 삼 점으로 매듭지어준 홈그렌과 돌트의 삼 연속 삼 점포를 앞세워 경기 시작 사 분 만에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A chance at a four-point play for Lu Dort.
한편 끌려가던 댈러스는 돌트의 끈질긴 수비를 이겨낸 돈치치의 step back 삼 점을 기점으로 전열을 가다듬었는데요.
Kyrie looking to take Joe. Puts it on the floor, stops, pops, and scores. Five straight for the Mavs, back within.
개포드를 본 라페스가 돌트에게 간파당하긴 했지만 특유의 느긋느긋한 hostage 드리블에 이은 step back 점퍼로 이를 만회한 돈치치와 기디를 상대로 폭탄을 처리해준 그린의 tough shot이 더해진 댈러스가 쿼터 중반 들어 삼 점이 말을 듣지 않는 오클라호마를 금세 일 점 차로 바짝 따라붙었습니다.
Leading three games to two. Lively on the cut. And
그러자 오클라호마에선 보다 못한 셰이가 슬슬 득점포를 가동했는데요. 이에 질세라 댈러스도 수비에 허를 찌른 라이블리의 alley-oop 덩크로 맞섰으나 패스 받으면서 step back을 밟은 에스지에이가 양쪽 코너에서 라이블리 이 세를 농락한 연속 점퍼로 응수하며 썬더의 리드를 사수했습니다. 심지어 쿼터 종료 직전엔 제이덥의 하프라인 버저비터까지 림을 통과, 오클라호마의 칠 점 차 리드로 일 쿼터가 종료되었네요. Shot clock에 쫓긴 조를 찍은 하더웨이의 블락이 타이밍을 밀당한 돈치치의 step back 점퍼로 연결되며 선방을 날린 댈러스. 하지만 이 쿼터에도 셰이를 중심으로 로테이션을 꾸린 오클라호마의 우세는 계속되었습니다. 셰이의 loose ball 파울을 주장한 돈치치의 테크니컬 파울과 존스와 호흡이 맞지 않은 어빙의 턴오버로 댈러스가 우왕좌왕한 사이 좁은 공간에서 어빙과 개포드를 낚은 step-through를 선보인 셰이는 도움 수비온 워싱턴에게 얻어낸 자유투를 비롯해 연속 육 득점을 내리 책임지며 다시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회복했습니다. 다만 오클라호마의 흐름은 파울 트러블에 걸린 홈그렌이 벤치로 들어가면서 이내 잦아들었는데요. 돌트의 삼 점을 떡블락한 개포드의 블락을 포함 어중간한 썬더의 공격을 모조리 막아낸 댈러스는 수비가 정돈되기 전 템포를 끌어올린 빙치치 듀오의 연이은 속공 득점은 물론 돈치치에게 수비가 몰린 덕분에 편안하게 공격을 전개한 데릭 존스와 그린까지 내 외곽에서 힘을 보태며 순식간에 역전을 해버립니다.
say, I can't believe you didn't call that.
And you're not allowed to Off the officials in that manner.
Doncic!
그러나 댈러스의 행복했던 시간은 딱 여기까지. 꿀같은 휴식을 취하고 돌아온 셰이가 댈러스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은 것인데요.
Williams has seven points. All of those came early. Underneath, Gilgeous-Alexander
셰이에게 공격자 파울을 유도하려 했지만 도리어 오펜스 파울만 범한 돈치치와 전반 빙신 모드인 어빙의 턴오버마저 속출한 댈러스와는 달리 오클라호마에선 유기적인 볼 move에 마침표를 찍어준 월러스뿐만 아니라 특히 드리블이 묶인 상황에서 창의적인 footwork로 득점을 뽑아낸 셰이가 월러스와 패스를 주고받은 relocation 삼 점도 쏘아올리는 등 쿼터 막바지 단체로 삼 점이 터진 오클라호마가 몇 분 전 역전을 무색하게 만든 십육 점 차 리드로 전반을 마쳤습니다.
away from the screen. Fires to Joe. Step back three and drills it.
코너에 활짝 열린 데릭 존스의 삼 점으로 기분 좋게 후반에 막을 연 댈러스가 삼 쿼터 초반 반등을 꾀했습니다.
So far, the most composed star has been Shai Gilgeous-Alexander.
조와의 골밑 자리 싸움을 이겨낸 개포드의 tip-in에 scene stealer로 거듭난 데릭 존스의 삼 점으로 십 점 차로 따라온 댈러스. 허나 커디나는 동료들을 잘 찾은 셰이는 물론 제이덥까지 날아다닌 오클라호마의 공세 역시 만만치 않았는데요. 경기 내내 잠잠한 워싱턴과 아직 예열이 덜 된 어빙도 공을 흘린 틈을 타 조의 kick-out 패스를 받아 삼 점을 쏘아올린 제이덥이 저돌적인 모습으로 이 구간 오클라호마의 연속 구 득점을 모두 창출해내며 댈러스의 추격을 뿌리쳤습니다. 그런데 이때 hesitation으로 홈그렌을 속인 어빙이 본색을 드러내면서 코트 위 분위기가 요동치기 시작하는데,
Attacks, hangs, got it, and a foul. If that's Dort.
방금 멋진 더블 클러치 하이라이트를 찍었던 돈치치의 오펜스 파울로 인해 어수선해질 뻔한 상황에서 어빙이 second chance 삼 점으로 중심을 잡아주자 적시에 월러스의 패스를 잘라먹은 돈치치도 스위치하는 찰나를 놓치지 않은 기습 step back 삼 점을 적중시키며 필받은 빙태훈과 함께 제대로 멘붕 온 오클라호마 영건들을 맹렬하게 몰아쳤습니다.
Five points in the quarter at four the entire first half. Hits the pull-up jumper. Four-point game.
하지만 이 뜨거웠던 기세가 쿼터 막바지까지 이어지진 못했는데요. 그 와중에 한동안 잠잠하던 어빙이 과감한 pull-up 삼 점을 추가하긴 했지만 잠시 체력을 보충하고 돌아온 셰이 또한 절묘한 엇박자 Euro step floater를 포함 smooth한 step back 점퍼로 원맨쇼를 펼치며 어느새 십이 점 차로 간격을 벌려나갔습니다.
Or a stretch of excellent play from this guy. They've gotten it. He comes up big again. He's got seven in a row for the Thunder.
다만 쿼터 막바지에 나온 돌트의 다섯 번째 파울이라는 변수와 수비 사이에서 공을 흘린 홈그렌의 턴오버마저 삼 쿼터 폭발한 데릭 존스의 코너 삼 점으로 귀결되면서 칠 점 차 리드에 만족한 채 마지막 쿼터로 향했네요. 제이덥과 눈 맞춘 홈그렌의 alley-oop 덩크로 치고 나가려 한 오클라호마. 그러나 sagging 수비를 참교육하는 데릭 존스가 wide open 삼 점을 추가한 댈러스의 경기력이 사 쿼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Williams mid-range. Irving swishes through.
Luka, long two is good. Doncic drills another one.
특히 여기선 뜻밖의 선수가 댈러스의 상승세를 이끌었는데요. 연거푸 좋은 기회를 날린 오클라호마 루키들과는 달리 큰 보폭의 컷인 레이업을 올려놓은 댈러스의 막내 라이블리 이 세는 결정적인 연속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며 댈러스 추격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Good look, and he swishes it through from three. Puts it on the floor and missed it. Lively there at the slam, though, to tie the game.
이에 질세라 라이블리에게 자극받았는지 사이좋게 연속 득점을 합작한 오클라호마 신인들. 그런데 여기서 라이블리 이 세가 또
Dallas makes a move. The Thunder have an answer. Great look. Lively puts it in, and a foul.
어빙의 패스를 받아 홈그렌에게 니 얼굴 and one을 얻어낸 라이블리 이 세는 본인 앞에서 올라간 셰이에게 middle 점퍼를 내주기 무섭게 또 한 번 재수생 루키를 종이인형 취급한 second chance 자유투에 이어 이 자유투 이 구 미스마저 공격 리바운드를 따낸 워싱턴의 경기 첫 번째 필드골로 연결되는 등 리바운드를 제압한 댈러스가 기어코 역전에 성공합니다.
Doncic going to work, driving on Dort. Fall away. It's good. Doncic gives Dallas a two-point lead.
그러자 부랴부랴 제이덥의 삼 점으로 급한 불을 끄려 한 오클라호마. 허나 클러치에서도 공을 향한 댈러스의 집중력이 한 수 위였으니
Falling away, the three around and down!
해결사를 자처한 셰이의 터프한 step back fadeaway를 제외 끈질긴 수비로 나머지 선수들의 슛을 연달아 막아낸 댈러스는 빙치치의 짐을 덜어준 scene stealer 듀오 워싱턴과 데릭 존스의 연속 득점에 힘입어 오히려 오 점을 앞서 나갔습니다.
Not a shot blocked, gathered by Jones with one to shoot. Jones makes it!
그럼에도 오늘 지면 내일이 없는 오클라호마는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는데요. 육 초 만에 셰이에게 삼 점을 허용한 데 이어 잘해주던 워싱턴의 마음이 앞선 어웨이 파울까지 겹친 탓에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고만 댈러스.
Floats it up, and the throwdown!
그리고 이제 댈러스가 승패를 가릴 마지막 공격을 준비하는데
Deep, gives it up. Washington, double clutch three. No, the tip in, and they're gonna call a foul on the shot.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코치 challenge를 신청한 썬더였으나 이 콜은 정정되지 않았고 자유투가 약점인 워싱턴은
Gets the first one.
침착하게 자유투 이 구를 성공시키며 아슬아슬하게 일 점 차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백십육 대 백십칠, 롤러코스터를 탄 듯한 예측 불허한 전개를 연출한 두 팀의 명승부는 결국 댈러스의 신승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늘은 올 시즌 댈러스의 플레이오프 요약 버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전개였는데요. 일곱 개나 되는 턴오버와는 별개로 이십구 득점을 동반한 트리플 더블을 통해 팀의 중심을 잡아준 돈치치와 후반만 되면 눈 돌아가는 어빙의 폭발적인 공격력은 물론 공수에서 돌아가며 scene stealer 역할을 도맡은 데릭 존스와 피제이 워싱턴의 마지막으로 사 쿼터 리바운드를 제압한 라이블리의 hustle이 더해진 하나로 똘똘 뭉친 멋진 승리였습니다. 한편 오클라호마는 큰 무대 경험이 없다는 약점을 노출한 채 아쉽게 무너졌는데요. 수비에 시달리는 와중에 멱살 carry한 셰이는 삼십육 점 팔 어시로 슈퍼스타의 면모를 유감없이 뽐냈으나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한 일, 이 년차 나머지 동료들의 지원이 이 퍼센트 부족했던 탓에 뜨거웠던 영건들의 올 시즌 질주는 여기서 막을 내렸습니다.
이로써 댈러스는 미네소타, 덴버 승자와 컨퍼런스 파이널을 치르는데 누가 올라와도 재미있는 대결이 될 것 같은 이번 컨퍼런스 파이널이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